안녕하세요. 저는 달러구트 꿈백화점 작가 이미예라고 합니다. 막 고등학교 때부터 작가 하는 게 꿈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왜냐면 작가라는 직업이 되게 자유롭고 저는 내 얘기를 마음껏 하고 싶은데 이제 그거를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공간의 제약 없이 일할 수 있다는 것도 되게 매력적이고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생활은 되게 현실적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취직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과 가고 공대 가고 그런 식으로 취업을 하면서 살면서 사, 사실 작가는 되게 나이가 많이 든 다음에 시작을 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좀 품고 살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반 생활 하다가 글 쓰는 일 다시 하게 됐어요. 그 텀블벅 올리기 전부터 그만뒀었어요. 글 쓰고 싶다고 그만뒀었는데 제가 진짜 제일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. 그때는 회사를 다녀서 글을 쓸 시간이 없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글 쓸 시간이 <laughs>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꾸준히 하루에 한 시간이라도 하면 되는 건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냥 일을 하기 싫었던 거예요. 한 일 년 동안, 일 년 동안 그것 때문에 되게 힘들었었어요. 또 거기 나오는 꿈 얘기들 중에 한 절반 정도는 제가 꿨던 꿈들인 경우가 많고 그 이 장에 보면은 한밤의 연애지침서라는 게 있는데 저랑 제 남편 이야기거든요. 그거를 제일 처음에 넣고 싶었어요, 항상. 어, 일 인 출판하는 거를 가르쳐주는 학원이 있더라고요. 그 도서 편집하는 프로그램 이런 거 전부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. 그, 그거를 대충 얼추 완, 완성을 했는데 텀블벅에 이런 거는 마무리로 기념으로 한번 올려보는 게 좋지 않겠냐 그래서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솔직히 텀블벅에서 그렇게 하고 있으면 출판사에서 제의가 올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기다려서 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. 출판사에 엄청 메일을 많이 보냈어요. 한 군데서 이렇게 오케이 해주셔가지고 지금 출판하게 돼서 출판사를 거쳐서 이제 리디북스에 출판하게 된 거예요. 뭔가 끝까지 가야 뭐가 열리는 것 같아요. 타이밍이 모두한테 너무 다르게 오는 것 같아요. 진짜 알려질 때까지 자기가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